미적분, 미분법 첫 번째 연습문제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미분. 자, 일 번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골라라. 첫 번째 기역은요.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분모의 최고차가 더 크죠. 그러니까 답은 영에 수렴하겠다. 니은은요. 팔의 x승으로 묶으면 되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적에 자, 팔의 x승으로 묶고 저 뒤에 있었던 삼의 x분의 일승까지 계산하고 일 플러스 자, 괄호하는 팔분의 삼 x승 전체에 삼 엑스분의 일승 갈 건데 어차피 얘가 영에 수렴할 거기 때문에 괄호하는 일 될 거고요. 산수 정리하니까 여기는 이의 삼승. 그러니까 답은 얼마 되는 거야? 그쵸? 이의 삼 엑스승 곱하기 삼 엑스승분의 일 되는 거니까 답은 이 되, 되겠습니다. 디귿은요. 이분의 육 읽으니까 로그 삼의 삼은 일 답이죠. 리을 같은 경우는 어디 x 빼기 삼 약분하고 남는 것만 써봅니다. X가 삼으로 갈 때, 자, 로그 이를 빠뜨리면 안 되고요. 자, 분모에는 뭐가 남아있고, x 플러스 삼 남아있고, 여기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구 남아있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로그 이에, 자, 삼 들어가니까 육분의 이십칠은 이분의 구, 그러니까 로그 이가 빠져서 답은 느드 삼 번이 답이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여기에 필요한 거는 원래 얼마였던 거야? 그렇죠. 이 x분의 일 필요했는데, x분의 삼 있었으니 삼이 남아야 되니까 육 있으면 되겠네. 그렇죠. 에, 우리는 지금 지수만 찾고 있었던 거죠. 얘가 이 되는 거니까 a는 육 될 거고요. 마찬가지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적에 일 플러스 삼 엑스분의 일 있었다면 여기는 삼 엑스만 있으면 되는데 그렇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해서 마이너스 x만 남겨야 되니까 얘가 다시 자연상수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 둘이 곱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은요. 음, 눈에 보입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이분의 일 있고요. 첫 번째 거 통분하면 n분의 n 플러스 일 이런 게 이제 눈에 좀 보여줘야 되는데 그쵸? 다 볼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어? 그러면 하나만 더 써볼게요. n 플러스 이분의 n 플러스 삼 되어서 곱하기 땡땡땡 갔더니 마지막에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이엔분의 n 플러스 일 이거 전체 n승 되는 거 괜찮죠? 음, 그럼 써놓고 나서 봤더니 이렇게 약분이 되면서 여긴 지금 분모에는 이엔, 분자에는 이엔 플러스 일 있는 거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 플러스 n분의 일 전체 n승인데 우리한테 필요했던 건 이엔승이고요. n승은 있었으니까 이분의 일만 사라지면 되고 얘가 자연상수 이 되는 거니까 답은 뭐겠어? 루트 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은요. 위아래를 x로 나누겠습니다. 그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적에 뭐라고 쓸 수 있어? 자, 분자 분모 따로 쓸게요. 일 마이너스 여기는 x분의 a, 여기는 일 플러스 x분의 a 되는 거 괜찮죠? 그 각각에 지금 x승 돼 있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앞쪽에는 얼마 필요했냐면 마이너스 a분의 x승, 뒤쪽은 a분의 x승. 원래 x승만 있으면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a승 필요했고요. 얘는 곱하기 a승 필요했던 거죠. 그러면 요거 산수 계산하면 얘가 얼마야? 이. 여기도 자연상수 이. 그러니까 지금 이에 마이너스 이의 이승 된 거 괜찮습니까? 그게 이의 마이너스 육승이다 라고 나와 있으니 a 값은 얼마였다는 거? 삼이었다는 거. 자, 오 번은요. 자, 이 값을 구해라. 그러면 요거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마이너스 붙여놓고 여기다 부호를 이렇게 바꿨을게요. 그러면 <laughs> 앞에 마이너스 있고 잠시만요. 어, 그래, 한번 쓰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ln, 그치? x분의 x 플러스 사 된 거니까 일 플러스 x분의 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여기에 필요한 게 얼마냐면요. 사분의 x인데 이 x는 올라갔고, 곱하기 우리는 다시 사만 계산하면 되니까 얘가 지금 자연상수 이, ln 이는 일. 그럼 답은 얼마겠어? 마이너스 사, 일 번이 답이다. 자, 그 다음 육 번은요. 지금, 아, 이의 x승이, 그치? 이의 이엑스승, 이의 삼엑스승에서 총 이의 엔엑스까지 있으니까, 그치, 이 마이너스 일, 에, 마이너스 n은, 그치, 전부 다 마이너스 일로 부셔가지고 각각에다가 전부 다 계산했다라고 생각하면 마이너스 일이 n개 있는 거니까 딱 떨어지는 거죠. 자, 예쁘게 식을 찢어서 보여드릴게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의 x승 빼기 일 더하기 x분의 이의 이엑스승 빼기 일 더하기 뭐 이렇게 가는 거니까 마지막 거는 x분의 이의 nx승 빼기 일. 그래서 요렇게 지금 괄호가 있었고 그 값이 오십오가 되었다. 자, 이거 어떻게 x 개수만 읽으면 되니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땡땡땡에서 어디까지? n까지의 합이 오십오가 되었다라고 지금 나와 있었던 거죠. 쏘리, 여기는 등호를 지울게요. 그러면 우리 일부터 십까지의 합이 오십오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n은 그냥 간단히 십 아니면 뭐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은 오십오 해서 풀면 되겠죠? 자, 이거는요, x를 그치, 샌드위치니까 전부 다 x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조건에 의해서 부등호 바꾸지 않고 x로 나눈 상태에서 거기다가 limit x를 영 플러스로 다 보내는 걸로 괜찮나요? 앞쪽은 삼, 뒤쪽도 삼, 따라서 답도 삼. 자, 팔 번은요. 모두 만족하는 양수 a, b에 대하여 b분의 a를 구해라 그랬어. 그럼 앞에 거에다가 얼마 필요해? 빼기 일, 빼기 일. 아, 그 전에 영분의 영꼴인 거죠, 지금. 아, 그러니까 a의 영승. 그러니까, 아, 아니. 아, 그렇구나. 영분의 영꼴 만족했죠. 영, 일 빼기 일이니까. 어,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있었다고 치고, 플러스 일로 묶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건 앞쪽은 뭐가 되는 거야? 지금 a 자체가 이가 아닌 거니까, 아, a의 x승 ln a. 아니죠. ln a죠. 그냥. <laughs> 깜짝 놀랐네. ln a 마이너스 요거 ln 삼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 값이 지금 얼마라고 나와 있는 거야? ln 이라고 나와 있는 거니까 ln a는 둘이 더하니까 로그끼리의 합은 진수끼리의 곱이다. 따라서 a 값이 얼마였다는 거 육 된다는 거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 뒤쪽은요. 헷갈릴까봐 아, 여기다가 x 자리에 내가 x 빼기 일 더하기 일 이렇게 써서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을 t라고 치환했다고 치면 지금 육분의 일 있었고요. 여기 지금 로그 이가 되는 거니까 얘는 ln 이분의 일 했더니 그 값이 b였다. 근데 문제는 b분의 a 그랬으니까 결국 육에다가 뭘 곱하라는 거야? 육 ln 이를 곱해라 그 말이니 답은 삼십육 ln 이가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구 번. 자, 이 값일 때 상수 a 값을 구해라. 먼저 영분의 영꼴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b가 얼마라는 거, 영이라는 거 먼저 하나 구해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찢어가지고 이쪽에다가 뭐 ax 갖다 주고 이거 지워서 이 뒤쪽에다가는 x만 곱하는 걸로. 그럼 뒤쪽은 일 되는 거고요. 앞쪽은 a분의 일 되는 거 괜찮나요? 그 a분의 일이 지금 이 나오는 건데 따라서 a 값은 이분의 일이고 문제는 이에이 더하기 b 그랬으니까 답이 얼마겠어? 일 적었습니다. 자, 십 번 실수 전체에서 얘가 연속이다 그랬으니까 영에서 어디 영 들어가면 분모가 영이니까 분자도 영 나와야 되니 b 값이 얼마라는 거? 일 된다는 거 괜찮나요? 자, 여기는 일. 그 다음에 이제 미분 해가지고 같아지면 되는 거죠? 그러면 limit 아, 아 f prime x는 아 잠시만요.
그래, 연속 조건이니까 극한으로 풀어가는 걸로. 그러면 앞쪽은 계산하니까 a분의 이 되는 거 이해가죠? 그 값이 여기다가 영 들어가는 거니까 어디 b는 일 나오는 거였죠? 그럼 a 플러스 일 되는 걸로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이 일 뿔마 되면서 양수 ab 그랬으니까 a가 일 나오고 b도, b는 얼마였습니까? 일 나오는 거 맞습니까? 둘이 빼면 답은 영이다. 자, 십일 번은요. 선분 피큐의 길이를 뭐라고 할 때, 그래서 에프티라고 할 때 삼각형 에이큐비의 넓이가 일이 되게 하는 점을 Q라고 얘기했다. 그러면 어디 봅시다. 요 길이는 어차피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면 되고 x가 t일 때니까 식 바로 갈게요. 이분의 일 곱하기 선분 피큐 곱하기 그 길이는 이 엘, 아, ln, 엘엔티에서 마이너스 엘엔티를 빼는 거니까 이 엘엔티 되는 걸로 그 넓이가 지금 일이다 라고 나왔고요. 따라서 선분 피큐의 길이가 지금 얼마라는 거 구했어? 엘엔티분의 일이다 라는 거 구했고요. 문제는 아, 그 선분 피큐의 길이를 뭐라고 할 거래? 에프티라고 할 거래. 그러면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일 플러스로 갈 때 지금 나와 있는 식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엘엔티분의 티 마이너스 일 가는 거니까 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이렇게 쓰면 티 마이너스 일을 뭐 p 같은 걸로 치환했다 치면 답 얼마겠어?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십이 번 y는 이의 x승 위에 점 p가 t, 이거 전부 다 여기가 t란 얘기죠. 자, 삼각형 에이알피를 에프티. 자, 여기가 지금 F고요. 아래쪽이 지금 G일 때 바로 그냥 가도 되는 거죠. 점의 좌표 다 읽을 수 있고 점 A의 y좌표가 영, 좌표가 영, 일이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식 바로 갑니다. limit t가 영 플러스로 갈 적에 자, 삼각형 에프티는 에이알피 위에 있는 삼각형이었죠. 이분의 일 곱하기 어디 에이알은 똑같죠. T 곱하기 그 다음 높이는요. 에, 어, F니까 P에서 R 빼는 거 괜찮습니까? 어, 그러면 이의 T승에서 마이너스 일 빼는 걸로. 아, 이의 T승에서 일 빼는 걸로. 자, 그 다음에 어, 그거가 에프티고 지티라고 하는 것은 아래쪽에 있는 건데 간단하죠? 이분의 이거 어차피 제곱해라 그랬으니까 사분의 일 곱하기 T의 제곱 곱하기 어, P, 알큐의 길이는 그냥 일 되는 거네요. 그럼 이렇게 하나씩 약분해가지고 분자에 지금 이분의 T만 살아있는 거 괜찮습니까? 아, 예쁘게 써볼게요. limit T가 영 플러스로 갈 적에 두 배 이의 t승 마이너스 일분의 t 되는 거 괜찮지? 답 얼마겠어? t의 계수만 읽으면 되니까 답은 이분의 일. 자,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미분하면 이의 x 플러스 삼승은 그대로 가는 거고요. 어, 이거는 이의 x승을 먼저 미분, 아, 미분하면 그대로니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정답이고요. 자, 그 다음 삼 번은, 아, 요거는 틀렸죠. 이건 엘엔 오 더하기 엘엔 x를 미분하는 거니까 그냥 상수는 사라진다. 답은 삼 번이 틀렸고요. 나머지는 다 맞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십사 번. 이거 미분해라 그랬으니까 f prime x는 자, 이의 x승 미분하면 그대로. 그러면 ln x 쓰고 그거 미분하니까 x분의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f prime 이라고 하는 것은 자, 거기다 이 들어가니까 이의 이승, 여기는 일 플러스 이분의 일, 거기다가 에프 이를 구해라 그랬습니다. 에프 이는 이의 이승, 아, 끝이네요. 그럼 위에 거에서 아래 거를 빼라 그랬으니까 아, 요거만 사라지게 되면 지금 남아있는 게 이의 이승 빼기 일 되는 건데 답이 이 번에 보인다. 자, 그 다음 십오 번은요. f prime 영은 영, f prime, 어, 그럼 미분하란 얘기죠. f prime x는 자, 이의 x 플러스 b승은 미분해도 그대로. 그러면 x 플러스 a 살아있고 그거 미분하니까 일. 그러면 f prime 영 그랬으니까 영 들어가면 자, 이의 b승 영 들어가니까 A 플러스 일은 영인데 이의 B승은 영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건 날려도 되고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럼 여기가 이렇게 사라지겠네요. 그 다음에 F prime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그랬으니까 대입하면 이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B는 곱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플러스 일 되면서 아, B 값은 영, 이거기가 영승돼야 되는 거니까 일 되더라. 문제는 B에서 A를 빼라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겠어? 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L, 아, limit x가 일로 갈 때, 어 그러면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서 에프 일이 얼마였다는 거, 엘엔 오가 된다는 거 먼저 구해볼 수 있고요. 그러면 이 식은 그냥 미분하면 되니까 에프 프라임 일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읽을 수 있겠죠. 자, 지 프라임 일의 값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지 프라임 x 구하고 갑니다. 먼저 앞에 거 미분하면 요거는 xln, xln 오 분의 일 되는 거 이해가죠? 플러스 이엑스. 그러니까 앞에 거 하나 미분했고요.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 f prime x가 되면서 이제 앞에 거 그대로 쓰니까 로그 오의 x 플러스 x의 제곱. 자, 문제는 얼마 집어넣어라? g prime x 자리에 일 집어넣어라 그랬으니까 여기는 지금 그대로 ln 오 분의 일 플러스 이 될 거고요. f prime 일이 오 가는 거니까 오 여기다가 곱하기 ln 오 오케이 플러스 f prime 이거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써놓고 여기는 아 영이구나. 그쵸? 영 플러스 일 되는 거네요. 그러면 그냥 마이너스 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러면 이렇게 분배했을 때 플러스 일이니까 걔랑 얘랑 없어지고 답이 얼마라는 거야? 두 배 ln 오 되는 거 괜찮나요? 어, ln 이십오도 괜찮고. 자, 그 다음 십칠 번은요. 음, 여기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어, 필요하고 여기는 마이너스 육이라고 쓰면 되겠다. <laughs> 의미는 없네. 그치? 그럼 어차피 이거 답 얼마니까 ln 삼 더하기 ln 오 되는 거 괜찮습니까? 뭐 이렇게 써도 되고 ln 십오, 아, 아. 뭐가 빠졌어? <laughs> 그쵸? 이게 x 빼기 일이니까 여기가 삼 x 빼기 일, 아, x 빼기 일 플러스 일이라고 생각했다면, 그치? 세 배 ln. 다시 한번 써줘야겠다. 그치? 너무 불친절하네. 자, 그러니까 x를 내가 뭐라고 t라고 치환해버리면 되겠죠? 치환을 안 하려고 지금 애를 쓴 건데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라고 치환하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자, 분모는 t분의 분자는 삼에, 그쵸? t 플러스 일 승. 괜찮나요? 플러스 오에 t 플러스 일 승. 그리고 여기다가 빼기, 아, 팔 되는 거 괜찮죠? 그럼 그 팔도 이렇게 쓰면 좋겠지. 빼기 팔이 없어지네. 왜냐하면 내가 여기다가 빼기 오라고 쓰고 여기다 빼기 삼 이렇게 쓸 거거든요. 그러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자, 앞쪽은요 이렇게 쓸 수 있지. t분의 삼에 삼의 t승 음, 마이너스 일 괜찮나요? 그 다음에 그 뒤쪽은 플러스 t분의 오로 묶어가지고 오의 t승 마이너스 일 되는 거 이해갑니까? 나중에 이제 미분이 좀 더 익숙해지면 그냥 바로 로피탈로 미분해버리면 끝나는데 답은 삼 엘엔 삼 더하기 다섯 배 엘엔 오 되는 거 오케이. 자, 그 다음 십팔 번은요. x가 일에서 미분 가능할 때 그랬으니까 먼저 연속 조건 일 들어가면 b는 이 빼기 일이니까 일 나올 거고요. b가 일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분할 거야. f prime x는.
x분의 a, 그 다음 아래 거는 이의 x승 ln 이 되는 거 괜찮죠? 거기다 x자리에 일 들어가겠다고. 그러면 a는 일 들어가니까 이 ln 이 되는 거 오케이. 어, 그러면 저기다 대입해야 되니까 ln 사라고 쓸게요. 그럼 이에 지금 뭐라고 써 있는 거야? ln 사 빼기 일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이거는 사 빼기 일이 돼요. 답은 얼마겠어? 삼 되겠다. 자, 그 다음 십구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자, 그랬을 때 f 곱하기 g가 x equal 이에서 연속일 때 그랬습니다. 음, 그러면 식 한번 써볼게요. limit x가 이로 갈 적에 g가 지금 누구냐면 이 상태로 g거든요. ln 내가 여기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써놓으려고. 괜찮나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 이렇게 있는 거라고. 오, 그래서 그 값이 지금 얼마? 영이다. 그렇게 나와 있는 거랑 똑같죠. 어차피 g가 영이니까 f하고 곱하봤자 그대로 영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분모에다가 이, 아, 이 들어가면 그치, 여기가 영 되는 거잖아. ln 일 되는 거니까. 그러면 분자도 영 나와야 되니까 에프이는 영이다. 된 거 괜찮습니까? 그리고 이제 어, 각각 미분하는 거잖아. 그러면 limit x가 이로 갈 적에 로피탈로 그냥 가겠습니다. 편하게. 음. 아니다, 이렇게 쓸까요? f prime x. 그러면 분모 미분하게 되면 분모는 미분하면 아까 진수분의 진수 prime 했던 거 기억나죠? 그러면 진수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분의 얼마야? 이엑스 플러스 아 마이너스 사 가는 건데 그거에 역수 되는 거잖아 지금. <laughs> 이렇게 내가 분모를 미분한 거니까 괜찮나요? 그럼 그거 뒤집어서 썼어야 되는데 괜찮습니까? 뒤집어서 다시 한번 써볼게요. 그럼 지금 이렇게 써 있는 거라고. x 빼기 야 이엑스 빼기 사분의 지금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 진수분의 진수 prime 역수 취한 겁니다. 그 값이 지금 영이다 이렇게 나와 있었던 거라고. 근데 어차피 x에다 이 들어가니까 분모가 다시 또 영이 되잖아. 그러니까 f prime 이도 얼마가 되었어야 돼? 영이 되었어야 돼. 따라서 우리는 뭐라고 쓸 수 있다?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다 그랬으니까 limit x가 이로 갈 때 내가 이렇게 써보려고. 엑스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으면서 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있고 여기는 지금 ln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 했더니 그 값이 지금 영이다 이렇게 나와 있었던 거라고. 되는 거 괜찮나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엑스 마이너스 이를 내가 t라고 치환해서 한번 정확하게 보여드립니다. limit t가 영으로 갈 적에 자, 분자는 t의 제곱, 자, 여기는 x자리에 t 플러스 이 마이너스 알파 되는 거 괜찮죠? 여기는 ln t제곱 플러스 일, 아, 일 플러스 t제곱이라고 쓸까요? 어, 마찬가지긴 한데 일 플러스 t의 제곱 되는 거 이해가죠? 그 값이 지금 얼마이다? 영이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가 t제곱분의 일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랑 똑같죠? 그럼 얘는 얼마야? 이 되는 거니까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t자리에 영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 이 마이너스 알파는 영이니 알파도 얼마더라? 영이더라. 따라서 아, 알파가 이가 되더라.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의 완전 세제곱이다 이렇게 구한 거라고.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 에프 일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일 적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 번 양수 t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실수 k 값을 에프티라고 하겠다. 그러니까 에프티는 지금 k 값이야. 그럼 k를 구해라 그 말하고 똑같죠?
K가 지금 어디냐면 여기에 나와 있고요. 문제에서 지금 얘하고 얘가 서로 어떻더라? 같더라 하고 나와 있는데 어디 Q 우리가 점 R에 X좌표를 알면 그거 갖다 놓고 문제를 쓸 수 있으니까 요거 구하기 위해서 자, X 자리에 K 들어가면 얼마냐면 이의 이분의 K승 플러스 삼티, 아, K 플러스 삼티승 이렇게 읽어야죠. 그 값이 누구랑 같다? 이의 이분의 X승하고 같다. 그래서 X 구하고 있다는 거 그러면 밑이 같으니까 지워버릴 거고 양변에 두 배 하니까 X가 얼마 되는 거야? K 플러스 육티. 다시 말해서 여기가 K 플러스 육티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야? 이 길이가 지금 육티란 얘기죠. 근데 문제에서 아까 누구를 아, 아, 얘네 둘이 같다 그랬으니까 그럼 이제 이 식을 같다라고. 이 식은 뭐라고 쓰면 돼? X가 K일 때였던 거잖아. 그러니까 이에 자, 색깔 바꿔가지고 이에 이분의 K승, 아, 맞죠? 이에 이분의 K승 K 플러스 삼티승은 누구랑 똑같다고? 아, 거기에서 이에 이분의 K승을 뺐더니 그 값이 육티가 되었다 이 말하고 똑같죠. 우리 지금 이의 T승 찾고 있습니다. 이에 아, 이분의 우리 K 찾고 있습니다. K. 이에 이분의 K승으로 묶어서 넘기겠습니다. 괜찮나요? 오, 그러면 앞에 뭘로 묶어줬냐면 이에 삼티승 마이너스 일로 묶었고 그게 지금 육티 이렇게 나와 있고 그러면 이제 이분의 K는 할 거니까 이제 엘엔으로 넘기면 되잖아. 그러면 ln. 자, 넘어가니까 지금 이분의 K는, 아이고, 이분의 K를 안 썼구나. <laughs> 이분의 K는 ln 식 그대로 쓰는 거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의 삼티 마이너스 일승분의 육티 되는 거 괜찮습니까? 거기에다가 두 배 해주면 얘가 그 K 값을 에프티라고 하겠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자, t를 영으로 보냈을 때 에프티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자, 식 한번 다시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괜찮죠? 영 플러스로 갈 때 이 ln 끝났습니다. 뭐 일, t의 계수만 읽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삼티 승 빼기 일 그랬으니까 이 곱하기 얼마야? 이 되는 거 괜찮죠? 그러니까 여기 ln 살아있으니까 이 ln 이 답은 얼마겠어? ln 사라고 쓰면 삼 번의 답이 보인다. 자, 그 다음 이십일 번 마지막입니다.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 이거 왜 나왔겠어? 그치? 미분 가능한 조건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봐라. 그 말이겠지. 완전 에프엠대로 한번 풀어보려고. 에프프라임 엑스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아까도 했었죠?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가는 거니까 fx 플러스 h를 이거에 맞춰서 이의 h승분의 fx 플러스 이의 x승분의 fh 마이너스 fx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괜찮나요? 음, 그렇다면은 에프엑스로 묶을 수 있으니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h분의 여기는 에프엑스로 묶었더니 얼마야? 이의 h승분의 마이너스 일 되는 거니까 그거 통분하려고. 괜찮죠? 이의 h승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h승 어, 더하기 여기서 이렇게 할게요. 여기는 다시 h 곱하기 이의 x승분의 fh 되는 거 괜찮습니까? 에프영을 알아야겠네. xy 자리 전부 다 영 집어넣으면 우리는 에프영은 영이다 하나 구해볼 수 있으니까 여기 빼기 에프영이 있다고 치면 얘는 지금 f prime 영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음, 그 다음에 여기는 조금 요거 아, 한 번만 정리할게요. limit h가 영으로 갈 적에 여기는 지금 h 아, h 살아, 아, 이의 h승 위아래 곱한 겁니다. h분의 에프엑스가 살아있고요. 여기는 내가 마이너스 밖으로 꺼내면 이의 h승 빼기 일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괜찮나요? 어, 그 다음 여기는 지금 답이 나왔습니다. 얼마라고? 이의 x승분의 이 되는 거 괜찮죠? 아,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라고 써도 되겠네. 아니 아니 마이너스 이였구나. <laughs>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그대로 갔어야죠. 아, 갑자기 원래 마이너스 이인 줄 알고 잠깐 실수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얘가 얘를 우리가 얼마라고 하니까, 할 거니까 일이라고 얘기할 거고 h 자리에 영 들어가는 거니까 뭐만 남아있는 거야 지금? 마이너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의 x승분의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음 근데 문제를 보세요. 문제가 뭘 물어봤어? 지엑스가 이거래. 근데 이거 아까 식을 우리가 뭐라고 시작했냐면 에프프라임 엑스는 시작했으니까 얘 넘기면 그게 바로 지엑스 되는 거 괜찮습니까? 결국 지엑스라고 하는 것이 누구랑 똑같다는 거야? 마이너스 이 이의 마이너스 x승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문제는 얘를 미분해라 그 말인 거니까 미분하면 자, 아, 이, 이의 마이너스 x승 된 거 괜찮죠? 어이 좋습니다. 그럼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 거기다 일 집어넣어라 그랬으니까 지 프라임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이 해서 답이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제발.